내가 너한테 물어볼게. 이구동성으로 하나 둘 셋 하면 대답해라.
네.
자, 너희들 꼰대희가 마켓찰리가 하나 둘 셋.
예, 예.
밥 먹자.
예.
먹을 준비.
왜 저희 부른 거예요?
가족이니까 불렀지.
무슨 가족이 우리?
천천히 생각하자. 나도 사실 생각 안 했어. 기다려봐.
생각하시는 거예요?
응.
진짜 대본이 없더라고. 김밥 얘기만 한 줄 있더라고. 뭐 수분이 줄었다, 꽉 찼다. 대본에 그거밖에 없더라고.
자, 뭐 너희들도 눈치가 있다면 알겠지만서도,
오, 대박.
네.
응, 선전.
한 잔.
너희들 온다 캐가 내가 막 씨유 편의점 가갖고 없는 돈에 내가 이거 막 다 그냥 틀어왔다.
우와.
개인적으로 내 그 제육볶음 좋아하거든.
빨간 게 제육볶음.
어, 이게 이게 제육이겠지 이게.
예, 예, 예.
음.
저도 제육볶음 좋아해요.
빨간 거, 빨간 거.
네.
다 같이 그럼 똑같은 거야?
음.
제육볶음.
그 내용물이 아 실하네.
이게 참치인가?
꽉 찼어, 꽉 찼어. 이거 봐.
예.
네.
참치다, 참치.
아, 와, 수분이 줄었다 하는지 알겠네.
응, 응, 응.
식감이 있네.
응.
편의점 김밥 같지가 않은데?
응, 진짜로. 계란은 없네.
사람들이 계란이 왜 안 들어가 있어요?
계란이
아.
유부, 유부, 유부.
유부.
이거 맛있?
식상하, 식상해.
음.
김밥에 계란 들어가는 거.
음.
난 못 먹어, 사실, 계란.
그러니까 쩌리들은 라면 먹이네.
그럼 어떻게 해? 그거, 그, 그 선전인데.
짠데이.
나오는
왜 개그맨 것들만 꼭 나오면 이런 거 먹이고.
이게 선전에 나온 걸 먹으면 너희들 출연료가 세 배 차이라니까.
아니, 근데 맛있다.
갑자기? 응?
뭐 피피엘 잠깐 하다도 계속해요.
자, 여기까지.
<laughs>
자, 그래서
옷도 일부러 그 보라색 입은 거 아니에요? 씨유한테 잘 보려고?
이거는 진짜 우연이다.
마켓찰리도 보라색인데? 마켓찰리.
엠마! 그 망한 채널을 감히 여기다가 갖다 붙이고 누군지는 알고 왔나?
우리
직계, 직계?
사돈의 팔 촌은 된다, 너희들이.
결혼해도 되나요?
진짜 왜? 사돈의 팔 촌은 결혼이 또 가능하대.
그럼 남이네.
아, 그럼 남이네.
그럼 남이네.
그럼 남이네.
확실해. 법적으로 남이네, 그러면.
그걸 막혀도 되네. 형 옆에 내가 십칠 년 넘게 있었는데 꽃 하나 안 넣어줘요? 쓰레기다. 윤호 형도 형 옆에 지금 몇, 한 십오 년 있었잖아. 거의 수족처럼 있었는데. 씨.
그럼 꿀지 해, 그러면.
꼰해.
응?
난 방대해, 방대.
질러 어때, 질러?
딱이네.
야, 곤질러. 나 엄청 잘 곤질러.
어? 사촌 동생으로? 친동생?
아, 친동생 하기에는, 아.
그래, 좀, 좀 줘. 아, 잘 나가더니 변했네.
그러게, 꼰, 꼰까지 같은데. 꼰까지 같은데, 그러면.
티오가 아직 있나? 네. 티오가? 아, 그러면, 그럼 해? 그러면.
원래 진짜 이건 리얼인데
응, 응.
음.
꼰대희 처음에 구독자 오백 명, 삼백 명일 때 인규야 나 이거 계속 해도 되냐?
응. 아, 그냥.
아유, 오랜만이네, 내 친동생들. 방대하고 질, 질러하고.
와.
치, 응.
근데 왜 어머니 제사는 왜 안 오세요?
어머니 살아계신데?
아, 그래?
음.
뭐하고 사노, 요즘?
경호업체.
무술 좀 했다, 아이가, 어렸을 때.
좀 했죠?
그 니네 그 요즘 뭐하노?
어, 일이 없어요.
전에 뭐 했는데?
근데 개그 뭐 공연 같은 거 했었는데요.
네가 왜 개그 공연을 했어?
대학로 같은 데서.
뭐 개그맨 지망, 지망생 했어, 니?
네.
마흔둘에 지금 아직도 개그맨 지망생 하고 있, 있는 거야?
안 웃기다고 해가지고 개그를 김대희 씨한테 배웠는데.
아, 개그맨.
예.
거기에 개그맨 김대희, 김대희가
김대희 아카데, 아카데미 거기 다녔었거든요.
아, 거기는 사기야. 사기꾼이야, 거기. 아, 진짜. 거기는 계속 공연을 하루에 네 번씩 시키고 식권 삼천 원짜리 준대. 맞죠?
금마가 무슨 뭐 아카데미를 뭐 했다는 건데 금시초문인데?
아, 김준호 씨를 팔아가지고 사람 이렇게 모아가지고, 예, 준호 형 가끔 오고, 예,
아, 어, 어, 어. 그거는 사기지.
사기예요, 사기.
예.
말 많아요, 지금. 거기. 그래서 뭐 소송 걸고 막 그렇게 한다고 하던데.
김대희 아카데미에 돈 다 뜯겨가지고요.
음,
돈을 냈어, 거기다가?
예, 그래서 돈이 뭐 월 백만 원씩 내야 개그를 알려줘.
걱정되는데, 어?
뭐가요?
이걸 진짜 믿는 사람이 또 간혹 있더라고. 어?
왜 이렇게 두꺼워? 진짜 두껍다.
어.
자본주의.
음, 출연료 세 배씩 준다니까 열심히 먹네.
진짜 맛있다.
감칠맛이 있네 이게. 근데 결혼식 내 그 친형이라 또 내 너희들 그 축의금 다 받아줬다 아이가. 그때
그 개그맨 김대희 씨를 얼마나 했어요?
그 사람이 그, 그 인간이 내가 알기로는 뭐든 다 십으로 통하던데. 어?
아, 진짜요? 나도 몰라.
맞지?
네. 집에 가서 확인해봐야 되겠다.
아마 아마 확인 안 해봐도 내가 봤을 때는 모든 경조사에 다 십이더라고.
<laughs> 김대희 씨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이천육 년?
왜냐면 내가 방송에서 시평 얘기를 여러 번 했는데 그 좋은 얘기를 하면 좋은 얘기는 다 편집돼.
음. 음.
원래 좋은 얘기도 많아.
음. 음, 음,
음,
많은데
음.
좋은 얘기는 재미없잖아.
좋은 얘기는 재미없으니까 다 편집돼. 그래서 시평만 여러 번 나가서 대희 형이 많이 속상해하더라고.
그렇긴 하지, 그렇긴 하지. 어, 음. 음.
그래서 내가 좋은 얘기 하려고 여기 또 왔지.
근데 그 조윤호 씨 얘기 들어보면은 김대희 씨하고 같이 있을 때 뭐 밥, 밥 먹고 싶을 때 뭐 밥이 없던 적이 없대. 그냥 항상 어, 밥 시켜, 밥 시켜 무조건 한다고.
맞아, 다, 어, 맞아, 사줬어. 그래, 응, 사줬어.
음.
음, 근데 김대희 금마에 대해서는 이렇게 좋은 얘기하면 재미가 없더라고.
응, 맞아요.
음, 음, 음.
아내랑 제가 아니고 홍인규 씨가 반지하 살 때,
음.
완전 옛날에는 신인 거의.
음, 홍인규 씨를 김대희 씨가 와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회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술도 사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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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 아내랑 대희 형 오기만을 기다리면서 맨날 형이 맛있는 거 사주고 데리고 다니고.
어. 어.
그러면서 그 돌잔치에 십만 원 낸 게야?
그 뭐 축의금 같은 거 할 때는 원래 다 뭐 이렇게 막 돈을 막 저기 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laughs> 뭐가 저기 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근데 포장을 못 하겠어요.
그냥 안 해도 돼.
<laughs> 예. 형이랑 나랑 십칠 년 있었는데 딱 그 사건 하나인데 그게 재밌으니까 계속 회자된 거고, 형이 뭐 핸드폰도 사주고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뭐 이런 얘기도 뭐 광고도 찍게 도와주고 했는데 이런 얘기는 다 편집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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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것도 있었어. 조윤호 씨가 정말 힘든 시기에 그때 예, 김대희 씨 같은, 같은 회사였는데 어떤 직책을 준 거야, 조윤호 씨한테.
음.
그래서 월급을 받게 해줬어.
아, 최고다.
이건 월급은 개그맨들한테는 최고거든.
그쵸. 그치.
고정적인 수입을 받는 거야.
음.
얼마나 그것 때문에 얼마나 행복했겠어, 그 사람은.
음.
김대희 씨 덕분에.
아, 형을 쓰레기 만들어야지.
보낼라게.
왜 쓰레기를 만들어? 잘해줘야지. 마켓 살리나 가.
<laughs> 와, 김,
맞게.
오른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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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준호 오른팔이라고 해놨어.
김준호 라인, 김주, 김준호 왼팔 오른팔인데 버리 이제 희라인 탈라 그러네.
나는 왼팔이 아니에요.
아, 개그맨 김준호 씨.
예, 그냥 잠깐 있는 거지, 거기는.
음.
야, 다람쥐 할 때 고맙다고.
그냥 되게 나오고 싶어 하더라고. 거기서 어떤 그냥 막 족쇄라고 해야 되나? 나가면은 울까봐 막 못 나가고 그런 상황이라고.
음,
뭐 하는데, 거기서?
뭐 물건을 뭐 판다고 막 하고.
무슨 물건을 파는데?
왜 말 안 해?
트리플 A형이야. 그냥.
그럼 나는 지금 여기서 나 그 말한 거 잘못된 거 아니야?
그래?
김준호 버리고 희라인 탈라 그러는 것 같아. 잘 말해라. 이, 이도저도 안 된다 너.
큰일 났네.
여기서 잘리고 거기서 잘린다 너.
근데 사실 마켓찰리가 재밌긴 해요. 왜냐면은 다채로워?
그래?
괜찮아, 사람이. 내가 볼 때는 진짜.
갑자기?
아니, 난 진짜 약간 우직하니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분이 우직해?
예.
형은 하기 싫다 그랬어.
잘못 알아들었구나.
뭘 알아들어?
하기 싫긴.
들어와요.
형은
마켓찰리가 그래도 가능성이 있어요. 저 그거 하나 믿고 예, 열심히 하려고요.
무슨 가능성이 있어?
팀원들이 그래 똘똘 뭉쳐있더라고. 그지? 쟤도 거기서 같이 일하는 애인데?
그 개그맨 홍인규 씨가 그 촉이 좋다 하더라고. 네가 개그맨 홍인규 씨한테 내 채널 어떻게 될 건지, 응?
음.
음.
좀 물어봐봐라.
음.
개그맨 김대희가 물어봤다 하대.
네.
음.
개그맨 홍인규 씨가 대희 형은 잘 될 거야.
<laughs>
그 형은 운이 좋아서 뭘 해도 잘 돼. 무당처럼.
십칠 년 동안 홍인규 씨가 대희 형을 모셨는데 실력에 비해 망할 때마다 하나씩 우, 새로운 운이 터져. 아니 김대희 형이 일이 없었어. 하나도 없어서 거의 계속 회의하고 작가실에서 막 아이디어 안 나올 때 갑자기 김준호 씨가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개, 개콘 하차. 그 자리를 김대희가 메꿔.
와, 처음 처음.
와, 그리고 김대희가 또 살려. 또 일이 없어졌어.
맞아.
인기가 떨어지고 또 가다가 대표가 돈을 들고 날라가지고 김준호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씨가 힘들어지는데 그때 대희 형이 손을 잡아주고 그걸 이끌면서 대희 형이 또 살아나.
그치, 그치. 음. 와, 맞네.
음.
얼간 김준호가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우리 회사 유튜브가 무너져. 그 탄력을 꼰대희가 받아갖고 쭉 올라가.
그러네.
개그맨 김대희 그 말은 이제 나랑 워낙 친하니까 금마가 좀 잘 됐으면 좋겠거든.
응.
좀 안타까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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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금마가 잘 되려면 옆에 있는 개그맨 김준호 씨가
<laughs> 그치?
안 돼요.
그렇게 돼야만 야가 올라간다는 얘기네.
그치? 그치.
네.
그러면은,
어.
주식도 그런 거 있대. 이게 코스피가 떨어지면 누가 돈 번대.
개그맨 김대희 금마한테 내 전화를 해줘야겠네.
음, 음, 음.
어? 김준호 씨 잘 감시하고 있다가 뭐 허튼, 허튼 수작 부리면 바로 그냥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어.
꼰질러라. 아, 그래.
어.
그럼 우리는 어떻게? 지금 마켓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꼰대희가 잘 되고 있으니까 당분간 안 되는 거지. 우리는 그냥 뭐
그럼 잠깐 쉬자고 하자, 우리 그쪽은.
그런 게 나을 수도 있.
같이 안 된 적은 있어도
같이 웃찾사 넘어갔다 망한 적 있잖아.
아, 얘기, 얘기 들은 기억이 나네.
뭐 두,
그 김대희가 그 김준호하고 같이 그 그때 당시에 같은 회사 사람들끼리 에스비에스에 넘어가서 그 웃찾사라는 개콘 그 경쟁 프로를 만들고, 아 그리고 한 한 달 있다가 나왔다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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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들었지 거의. 만들고. 음.
어.
난 너무 웃겨요 그게. 댓글을 뭐 하루 종일 봐.
음.
댓글 그 삼천백 개를 어떻게 다 봐요 그거를? 미친놈 같아. 맨날 댓글 봐. 우리 거도 댓글 많이 달렸으면 좋겠다.
마켓 찰리?
아니 우리 나온 거 이거.
저 광고주님들 어, 와 계시니까 이건 즉석에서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인데 부담 갖지 마시고, 어? 그 이렇게 저 김밥 이거를 동미 친구들, 뽕숙이 친구들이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한테, 예? 이벤트로, 예? 뭐 나눠주면 안 되겠습니까? 아니 그냥 달라는 게 아니라, 아 뭐 우리가, 아 뭐 우리가 그지가 그냥 달라는 게 아니라, 이 뭐고 이거 이름 확실한? 확실한으로 삼행시를 지어서 재미있게 지어주는 우리 그 동미 친구들, 뽕숙이 친구들 중에 백 명.
백 명?
좋습니다.
천 개는 싸야지.
잠깐만 이래 책임, 책임님이 잠깐만.
천 개가 안 달린다고?
달려요. 에이.
와! 와, 천 개, 천 개!
자!
씨유!
와, 대박이요.
고맙, 고맙시오!
고맙시오!
고맙시요, 진짜.
자, 이 분위기 좋잖아?
와.
이 여세를 몰아갖고 내가 너한테 물어볼게.
네.
이구동성으로 하나, 둘, 셋 하면 대답해라.
네.
자, 너희들 꼰대희가 마켓찰리가 하나, 둘, 셋!
예, 예. 마켓 살리!